안녕하십니까. 1월 7일 화요일 날씨 전망입니다. 오늘 오후는 중국 중남부 지역에서 서서히 다가오는 온난한 고기압, 즉 기압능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고 평온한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한반도 주변의 기압계를 살펴보면 지상뿐만 아니라 5km 상공의 대기 상층부까지 모두 기압능의 영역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남쪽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공기가 한반도로 북상하면서 겨울답지 않게 포근한 기온이 감돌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전문적인 대기 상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500헥토파스칼 상공, 즉 대류권 중상층의 흐름을 보면 기압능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렇게 상층에서 기압능이 발달하게 되면 남쪽의 난기가 밀려 올라옵니다. 동시에 지상의 고기압 영향권 안에서 하강 기류가 발생하게 되는데 상층의 공기가 지상으로 내려오면서 압축되는 단열 압축 현상이 일어납니다. 공기가 압축되면 온도가 오르는 성질 때문에 오늘 낮 기온이 예상보다 더 포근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북서쪽 먼 하늘에서는 심상치 않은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산둥반도 부근 상공에는 영하 34도에 달하는 매우 차가운 공기덩어리, 즉 전리저기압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운 저기압은 오늘 낮 동안에는 아직 먼 곳에 머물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남동진하여 오늘 늦은 밤부터는 우리나라 날씨에 본격적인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기압골의 전면에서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따뜻한 남서풍과 맑은 햇살 덕분에 오늘 낮 기온은 평년 수준을 1도에서 2도가량 웃돌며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서울은 영상 5도, 대전 6도, 광주 8도, 부산은 9도까지 오르겠고 강릉과 대구 등 동쪽 지방도 영상권을 유지하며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정체되면서 일부 내륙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짙어질 수 있으니 호흡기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의 변화는 오늘 밤부터 시작됩니다. 상층의 기압골이 남서 해상으로 바짝 다가오면서 늦은 밤부터 서해안과 충청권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호남 서부와 제주도 산지에도 기류가 수렴되면서 약한 강수가 예상됩니다. 기온이 떨어지는 밤사이 내리는 비나 눈이기 때문에 도로 살 얼음, 즉 블랙아이스가 생길 위험이 매우 큽니다. 늦은 밤 운전하시는 분들은 감속 운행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인 1월 8일 수요일의 새벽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만주 지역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동해 북부 해상으로 빠르게 남하하면서 그 회전력에 의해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에 한때 눈구름이 지나겠습니다. 양은 많지 않겠지만 출근길 교통에 불편을 줄 수 있는 정도입니다.
내일 아침 저기압이 동해 먼바다로 빠져나가고 나면 우리나라는 그 뒤를 따라 들어오는 저기압 후면의 북서풍 영역에 들게 됩니다. 이때부터 찬바람이 강해집니다. 북서쪽에서 불어오는 찬 공기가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상을 지나면서 해기차에 의한 눈구름을 만들어냅니다. 이 구름들이 유입되는 수도권 서부, 강원 영서, 충북, 전북 등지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과 대전이 영하 1도, 광주 0도, 부산은 2도까지 떨어지겠지만 바람 때문에 체감온도는 이보다 3, 4도가량 더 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내일 오전 중으로 중부지방의 눈비는 대부분 그치겠지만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전북과 전남 서해안 지역은 오후 3시 무렵까지 산발적인 눈날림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부터는 북서풍이 더욱 강하게 밀려오면서 기온 상승을 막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서울 3도, 대전 5도, 광주 7도, 부산 10도에 머물며 수치상으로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지만 찬바람으로 인해 실제 몸으로 느끼는 날씨는 쌀쌀해지겠습니다. 1월 9일 목요일 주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본격적인 한파가 찾아옵니다. 이날 아침 기압계를 보면 연해주 부근에서 서해상으로 대기 상층의 차가운 골이 깊게 파고드는 형태를 보입니다. 무려 영하 44도에 달하는 강력한 한랭핵이 연해주를 거쳐 내려오고 대기 중상층인 5km 상공의 영하 30도 등원선이 전주 부근까지 남하할 정도로 깊숙이 내려옵니다. 무거운 찬 공기가 중력에 의해 소용돌이치며 지상으로 쏟아져 내려오는 형국입니다. 이로 인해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에는 한파특보 수준의 매서운 추위가 몰아치겠습니다. 중국 북부 내륙의 차가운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북서풍이 강하게 유입되겠고 하늘은 대체로 맑겠으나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 울릉도, 독도에는 해기차에 의한 눈구름이 지속적으로 유입되어 눈이 내리겠습니다. 목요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9도, 대전 영하 9도, 춘천은 영하 12도 안팎까지 곤두박질 치겠고 남부지방인 광주와 부산도 영하 5도 선까지 떨어져 전국이 꽁꽁 얼어붙을 것입니다. 목요일 낮에도 추위는 풀리지 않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햇빛은 내리쬐겠지만 상층의 한기가 끊임없이 내려오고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돌풍까지 불면서 체감 추위는 극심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도 서울 영하 1도 등지, 중부지방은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고 남부지방도 영상 2도 안팎으로 겹쳐 평년보다 3에서 6도가량 낮을 것입니다. 외출하실 때는 보온성이 좋은 패딩과 목도리, 장갑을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1월 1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상하이 부근에서 다가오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맑겠습니다. 하지만 밤사이 맑은 하늘로 지표면에 열이 빠져나가는 복사냉각 현상이 더해지며 아침 기온은 이번 추위의 절정을 보이겠습니다. 전국 아침 기온이 영하 14도에서 영하 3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중부 내륙뿐만 아니라 남부 내륙 깊숙한 곳까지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 영하 8도, 광주 영하 5도, 부산 영하 4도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금요일 오후부터는 날씨가 급변합니다. 발해만 부근으로 저기압이 접근하면서 우리나라로 따뜻하고 습한 남서풍, 남서 이류가 강하게 유입되겠습니다. 이 따뜻한 바람이 기온을 빠르게 끌어올려 낮 기온은 서울 4도, 광주 7도, 부산 8도 등 평년 기온을 회복하거나 웃돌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폭풍 전야의 고요함입니다. 저녁 무렵부터는 경기 북서부를 시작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해 밤에는 중부지방 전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주말이 시작되는 1월 11일 토요일, 이번 주 날씨의 가장 큰 고비가 되겠습니다. 기상자료를 보면 500헥토파스칼 상공에 중심온도 영하 49도에 달하는 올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수준의 한기를 품은 전리저기압이 한반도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이 상층의 저기압이 지상의 저기압과 짝을 이루며 폭발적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서해안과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특보 수준의 비바람이나 눈보라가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토요일 새벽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부와 호남에는 비나 눈이 섞여 내리겠습니다. 특히 기온이 낮은 강원 영서 중북부와 산지에는 처음부터 많은 눈이 쏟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오전에는 강수구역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남서풍의 영향으로 일시적으로 올라 영하 2도에서 영상 11도로 포근하게 시작하겠지만 오후부터는 상황이 180도 바뀝니다. 오후 들어 요동반도까지 내려온 영하 40도의 살인적인 한기가 지상으로 쏟아져 내려오면서 내리던 비는 대부분 눈으로 바뀌겠습니다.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도로가 빙판길로 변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강원 산간과 동해안 지역은 지형적인 영향까지 더해져 대설특보가 내려질 정도의 폭설이 쏟아질 수 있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 늦은 오후부터 중부지방의 눈비는 그치겠지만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강력한 눈구름대가 서해안과 충청 내륙, 호남, 제주도로 유입되면서 이들 지역에는 밤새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휴일인 1월 12일 일요일 아침에는 상하이 부근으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대체로 맑겠으나 충청과 호남, 제주도는 해기차에 의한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찬 공기가 완전히 장악하면서 아침 기온은 다시 곤두박질쳐 서울 영하 6도, 대전 영하 6도, 부산도 영하 3도 등 영하 16도에서 영하 2도의 혹한이 찾아오겠습니다. 일요일 낮에는 발해만 부근에서 또 다른 저기압이 접근해 따뜻한 남서풍을 불어넣겠습니다. 기온은 잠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지만 늦은 밤부터 저기압이 북한을 통과하면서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또다시 전국에 눈이나 비를 뿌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주는 온난한 공기와 북극발 한기가 번갈아가며 한반도를 강타하는 변동성이 매우 큰 한 주가 되겠습니다. 기온 변화의 폭이 매우 크고 주 후반에는 강력한 눈폭풍과 한파가 예고된 만큼 건강관리와 시설물 점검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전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